아이고.
와, 그래서 얘만 조심하면 돼. 다른 거.
편파 하시는 거 아닙니까, 코치님?
어?
편파.
아니야, 얘만 조심하면 된다 그랬어.
저도 멘트 하나 해주십시오, 코치님.
너 이수중학교 유일한 생존자.
아, 감사합니다.
이수중 유일한 생존자.
저 하나 남았습니다, 감독님.
야, 우리 아들도 이수중이야.
오, 제가 챙기겠습니다.
어, 그래. 그러니까 우리 집 서울에서 가까우니까.
예. 휘문고등학교는 안 됩니다, 감독님.
알았어.
예.
휘문, 휘문보다는 신일이지.
근데 세 개씩이에요.
아, 그랬어?
네, 고생하셨습니다.
몰랐어, 몰랐어, 몰랐어.
잘 쳤을 때? 다시 배팅?
몰랐어.
아주 컨디션 아니, 너무 집중, 선배님이 치는 거 어떻게 제가 뭐라고 합니까?
말을 해줬어야지. 집중 많이 했어, 지금.
선배님이 치는데 이렇게 잘 치고 계시는데.
자랑스러운 후배들 이름 한 번만 엔씨에 있는 네.
임종호, 휘집이, 지훈이, 그리고 이 군에 동욱인가 있어요.
네. 네.
와, 주원이 나이스.
야, 올려. 그럼 여기 명문고 모임 아닌가요?
명문고요?
네.
여기 휘문고 있잖아요.
네, 휘문고 있고.
선배님 신일이시지 않습니까? 신일 명문이죠.
그리고 정호.
이게 명문이란 표시인 게 다 깨고 계시잖아요.
애들, 애들 찍어주세요.
아니, 아까 전에 명문고 얘기했었어요.
명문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까 전에.
근데 왜 형 얘기해요?
휘문고하고. <laughs>
너 뭔데? 뭐 뭔데? 휘문 뭔데?
주민등록번호가 일자로 시작하는 사람이 있냐고.
네?
주민등록번호
여기 다 일자인데. 아, 같이 나눠줘. 혼날라고. 누구예요? 누구예요?
주민등록번호 제가 그러면 저희랑 다르냐고 물어보신 거예요?
어, 다르신 거 아니에요?
다르죠. 근데?
저 삼입니다. 선배님 혹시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말하는 선수가 여기 김주원 선수 입단 동기입니다.
아, 입단 동기 제 재승이 있습니다.
삼도 있음, 일도 있으니까 이렇게 있지? 백 퍼센트?
그럼 앞자리 우리가 이에요?
그 일, 이잖아. 원래 남자가 일, 여자가 이. 그게 너무 넘쳐서 이제 남자가 삼, 여자가 사.
저희 방 되게 조용한데 샤워할 때만 잠깐 틀어요. 아침에 기분 좋게 시작해야 되니까 텐션을 올려야 돼서 외국 힙합, 외힙 이런 거 들으면서 텐션 쫙 올리고 이제 하루 시작하죠. 형준이 형, 아, 형준이 형도 노래 트는다. 형준이 형 음악 스펙트럼이 되게 폭이 깊어요.
제일 나, 많이 놀리던 사람이 그래도 없어져가지고 그래도 좀 괜찮지 않아요?
일단 태양이가 없어서 낫죠.
그쵸.
장한이랑. 걔 둘이 제일 많이 울리니까. 아니 아니에요.
어, 그래요?
더 이상해졌어요. 들어가기 전보다 상태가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요.
진짜 악마 오태양 vs 오장한.
둘이 비슷해요. 둘이 심각해요 그냥.
어우.
예?
저거 저거 있어요. 저거 누구냐?
저 계속
코치님이 갑자기 선수가
예약 안 하신 거 같아요. 예약하셨어요?
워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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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크인.
네?
네.
말했지? Reservation 안 했잖아.
밥, 밥 먹냐? 밥 안 먹냐?
이제 끝났습니다.
너무 늦게까지 하는 거 아니야?
네? 아, 대결 한번 해. 어?
김종호 코치 이제 느려가지고 안 됩니다.
아, 돌잖아.
야, 김종호 코치 그 오십 도라는 영상 좀 찾아보고 와.
야, 나는 이거 촬영 못 하겠다. 이 카메라 이거 찍는 이 그 앵글이 안 나오네 나는.
오, 카메라 찍다.
자, 준비 고!
아, 또 돌잖아.
어, 저, 어, 여행금 된 거 아니야?
아니야.
Wow! Wow!
섹시!
완전 섹시! Wow! 어, 잘 찍고 있어요? 이게 발끝선 맞춰갖고 찍고 있어요. 키 커 보이게. 이래야 키 커 보이게 나오는 거 아니야?
감성 있어요 지금.
아, 그치? 느낌 있잖아.
이거 이제 편집하면 다 되거든요 이제.
어.
지금 이 코치와 선수의 지금 이 네,
어, 다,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따라라라 따다 따라.
하자마자 바로 일어나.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좀 더 빨라진단 말이야.
조금씩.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잘해줬어야 돼.
아,
해서 밟, 밟았잖아.
와, 끝났다.
메드폼 하나만 갖다 줘 방금.
가자, 밥 먹자. 오늘 하루 리뷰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늘 어땠어요? 어떤 하루였나요?
처음 라이브를 쳐봤는데 뭐 좋았던 것도 있고 안 좋았던 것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근데 우리 또 전민수 코치님께서 어드바이스로 인해 또 한 한 가지 얻고 끝내는 것 같아서.
네. 어떤 어드바이스 들으셨어요?
공격을 하는데 방어적으로 하지 말자.
그렇죠.
공격을 해라.
네, 타석에서 수비하면 안 돼요. 수비는 수비할 때.
수비할 때 하고.
네, 배터박스는 오펜스, 공격입니다. 알겠죠?
예, 코치님.
네.
아, 예, 피디님.
네. 좋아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근데 이것도 조금 아니야.
그렇지. 그거는 살짝 개인 퍼포먼스.
저희 그런 거 맞지 않습니까? 그 팬분들한테 팬분들 팬들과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세레머니.
오, 좋다. 세레머니를 만들었어. 아니, 아직 못 정해진 것 같은데.
뭐 제가 뭐 컨펌은 넣었는데 결제를 못 받았어.
그거 채택되면
세리머니 컨펌 뭐 넣으셨어요?
저요?
네.
한별이가 해줄 거야, 한별이가.
뭐 보여준다고 했었는데?
Compose, compose, compose.
이거 아니야? 이거 하고 두 하는 거?
일단 이거였어요. Right now. 우리 올해 팀 슬로건이라서 Right now. 그래서 이건데 홈런 치면?
근데 그거 있잖아요.
어? 몰라. 근데 이게 탈락됐어요.
탈락? 탈락됐어요?
네.
더 괜찮은 게 나왔던 거야? 아니면 그냥 보자마자?
아직 안 나왔는데 그냥 보자마자 그게 뭐냐고. 민호 형이.
아, 타자들 세 개씩 갑시다, 세 개.
뭐 하는 거야 지금? 팔 푸는 거지?
아, 저거 저거 체크 좀 해달라고.
체크한다고?
일발 장타.
지금 맛있다, 맛있어.
어? 맛있어.
내리시면은 오른쪽입니다. This is 일발장타력.
일발장타. 일발장타.
런트롤이 없네, 런트롤.
야, 회전율, 회전율 어떻게 나오는지 봐봐. 회전 어떻게 도는지.
호철아, 야수하기 잘했다.
런트롤이 없어, 런트롤.
호철아, 구십 킬로미터. 호철아. 그렇지. 호철아, 투수 노리는 사람 많다. 니까지 안 간다.
호철이 아까 좀 딱 던졌을 때 몇 나와요?
야. 에이, 홈런, 홈런. 이 홈런. 아, no.
잘 환승해서 오셨나요?
네, 너무 피곤해요 지금.
그쵸.
네, 너무 피곤해요 지금. 밥을 좀 맛있는 거 먹어서 청국장이랑 쭈꾸미 볶음 위에 사 층에 무슨 뜰이었던 것 같은데 맛있었어요.
먹었어요? 어디서?
아, 신나게 못 돌아다녔어요.
아, 진짜요?
지금 트래픽 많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계획은 이제 도착을 해서 야구장 갔다가 코리아타운 넘어가서 북창동 순두부로 가서 순두부 먹고 오는 일정이었는데 도저히 시간이 안, 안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 다저스 스타디움에서 투어를 하니까 시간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두 군데 못 갔고, 제가 원래 혼자 좀 잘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거든요.
혼자 갔어요? 혹시?
네, 재밌었어요. 되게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나름 제 용기 낸 거거든요.
음. 네.
다행히 기사분들이 영어가 잘 통하더라고요. 되게 약간 이제 제가 정상적으로 얘기 안 해도 대충 이제 알아들으시니까 잘 갔다 왔죠.
다 알아. 재밌었겠다. 다저스 스타디움 그럼 투어라면 그 경기장을 들어가서 보는 그런 거예요?
왔다 갔다. 네, 그냥 다짜고짜 간 거예요. 막 세 시까지가 딱 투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 한국에, 한국 사람인데 갔는데 안 들여보내주지 않겠지, 예약 안 해도 뭐라도 해주겠지 해가지고 그냥 밀어붙인 거거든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니까 알겠다, 시간 지났는데 티켓 예매하게 해줘가지고 그래서 봤죠.
어땠어요?
아, 일단 그라운드를 못 들어가서 아쉬워요. 그게 공사 중이라서 못 들어가서 어, 야구 한번 보고 싶은데 뭐 볼 순 없으니까 뭐 혜성이 형은 마음속으로 응원해야죠. 아, 혜성이 형이 갔으니까 간, 갔으니까 더 갈 이유가 생겼죠. 사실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또 경험한 것도 있고. 혜성이 형 유니폼을 마킹을 하려고 했는데 마킹하려면 이십 분 걸린대요. 아, 그래서 지각하면 안 되니까 그냥 왔는데 아쉬워요. 아, 좀 풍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가서 사진 찍었거든요, 혼자. 그래서 그 시간을 없었으면은 딱 샀는데 어쩔 수 없죠 뭐.